네, 안녕하세요. ModelGun House의 김명환입니다. 어, 이거는 아주 자그마하지만 조금 특별한 화약총이어서 제가 또 못 참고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꺼냈습니다. 이게 한 이천 년쯤에 산 걸로 아는데요. 이름은 Detective Force. 자, Made in China고요. 그런데 특이하게도 폴딩 건이에요. 접는 총. 휴대할 때는 이 몸통과 그립 부분의 연결부를 꺾어서 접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사용법을 보면요, 딱총 화약을 터뜨리는 것 말고도 뭔가 또 다른 발사 기능이 있다고 되어 있네요. 음, 자, 한번 일단 꺼내 보면요. 아, 이렇게 한 손에 쫙 그 들어오는 작은 형태인데요. 어, 재질은 메탈이고요. 이 구릿빛으로 이렇게 표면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오른쪽을 보면 이렇게 빨간색의 어떤 발사체 같은 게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어, 이 화약총은요, 평소에는 이렇게 총을 이 플라스틱 그립 겸 홀스터에 접어넣어서 휴대합니다. 어, 그리고 일단 사용할 때는 여기 보이는 이 버튼이 있죠. 이걸 누르면 네, 이렇게 총이 탁 펼쳐집니다. 어, 사실 너무 작은 리볼버의 경우에는 그립도 너무 작아서 손에 잡기에 참 불편한 경우가 있는데, 이 폴딩 그립, 이걸 펼치니까요, 큼직하고, 어, 든든하게 잡혀가지고, 어, 안정적이에요. 특히 그립이 권총을 보호하는 홀스터를 겸한 것도 아이디어죠. 근데 이건 사실 미국의 총기 회사인 노스 아메리칸 암즈의 그 이구경탄을 쓰는 작은 그 호신용 권총 중에 이러한 디자인이 있어요. 그것을, 어, 그대로 따온 것이죠. 이 화약총 리볼버는 이렇게 위에 latch를 눌러주면 배럴과 실린더 뭉치가 꺾여가지고 열리고요. 실린더도, 어, 분리할 수 있어요. 어, 이렇게 다시 폴딩 그립 안에다가 총을 집어넣으면 휴대하기 편하겠죠. 또 이 벨트 클립을 허리 벨트에다 꽂으면 이 화약총을 허리춤에다가 차고 다닐 수도 있죠. 뭐 작아가지고 표도 안 나요. 자, 그러면 완구용 화약 한번 시험해 봐야죠. 자, 이건, 어, 완구용, 어, 팔연반 화약인데요. 아, 참, 이 화약을 볼 때마다 그 화약 어디서 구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. 이 화약은 인터넷 옥션에서, 어, 구매했습니다.
자, 격발해 보겠습니다. 어, 이 화약 냄새 매캐하네. 어, 코끝을 찌르네요. 자, 이번에는 이 화약총의 또 다른 기능, 뭔가 발사체를 발사할 수 있는지 한번 보죠. 자, 이 빨간 색깔의 이 발사체를 어, 빼서 총구에 꽂고요. 아, 그리고 여기에 원래는 이제 방아쇠가 있었는데요. 이게 아, 그만 시험하다가 이게 부러졌어요. 어, 그래서 대신 이 부러진 방아쇠를 제가 잡고 여기를 눌러서 어, 발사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거 내장된 스프링의 힘으로 제법 매섭게 튀어나오네요. 또 한 발. 자, 세 번째 마지막. 네, 괜찮게 나가네요. 아, 근데 이거 방아쇠 이거 고쳐야 할 텐데. 아, 언제 고치지? 이렇게 다기능의 폴딩 화약총 한번 시험해 봤습니다. 한 가지 장난감을 가지고 완구용 화약과 발사체를 쏠 수 있게 한 거, 이건 아이디어 같네요. 한마디로 정리하면 장난감총은 역시 옛날 것이 더 재밌어요. <laughs> 아닐까요? <laughs> 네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